안녕.
어, 안녕하세요.
안녕.
아, 저는 킴멸, 아니, 킴멸치에서 킴멸 멸치라고 합니다.
저는 저는 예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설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근데 여기가
자, 사실 저는 설이에요.
뭔 소, 어, 개명하셨어요?
뭔 소리예요? 처음 만났으면서. 자, 이제 우리 집에 들어가 볼게요.
네?
우와, 안 열려.
어? 뭐야? 왜 이래? 아무도 없어요!
빨리.
어, 땅이가 아니지?
잠깐만 해볼게요. 근데 열쇠를 찾아야 있어요.
네, 열쇠 찾아야 돼요.
열쇠.
뭔가.
열쇠를 찾아야 한단 말이야.
여기 있다. 잠깐만.
아니, 숨겨놔야 돼.
숨겨놔야 된다고? 어디 숨겨?
아, 일로
야,
어디나?
와봐요.
네?
혹시 나이가 어떠세요?
저는 올해부터 이제 열세 살입니다.
아니, 저는 열, 아니, 둘이 결혼해서 따로 살아 산다고요, 엄마랑?
아, 열두 살이요.
아니면, 아니면, 근데 키를 어떻게, 키를 숨긴다고? 범인? 범인?
아니,
범인?
아니,
이십사 살, 이십네 살이죠?
스물네 살, 스물세 살이요.
아, 그래요? 그럼 저, 어, 그럼 얘랑 저랑 동갑이네요.
뭔 소리예요? 열세 살, 일곱 살이에요.
아니, 자, 쟤, 얘는 저랑 동갑이네요, 그럼.
어, 이 키는 뭘까?
나이 넣죠. 어?
이 키는 뭘까? 이건 키일까, 뭐식일까?
잠깐, 이거 화장실 키인가 보다.
그러게요.
아, 와, 여기가 여자 화장실인데 어딜 가요?
화장실. 뭔 소리야? 여기 공용 화장실이에요.
자, 이제 우리 집을 다시 돌아가 볼게요.
어. 야, 일단.
문이 안 열리잖아요.
아, 근데 어떡해.
어떡하죠, 열쇠.
가방이 없나봐.
아니, 이건 화장실 키라고요.
아, 잠시만. 저 어디 좀 갔다 오겠어. 말랑말랑! 멸치!
어, 네, 어, 마세요.
아니, 오빠 어디가?
와, 와, 대박!
여러분 보세요. 여기 얼었어요.
우와!
얼었어. 얼었어요, 여러분.
나 몰라.
얼었어요, 여러분. 야, 함부로 만지지 마세요.
만져봐.
마야.
어, 진짜 얼은 거야?
어? 아, 그럼 야, 우리 이거 생각하지 마라.
잠깐만! 이거 비슷한 거 같은데, 얼음.
얼음, 얼음? 얼음은 어디서? 얼음은
화장실에서 물 나오지 않아?
화장실!
화장실 키! 혹시 화장실 키?
빨리 가보자.
잠깐만. 여기, 아니, 잠깐만. 어디가 여기 화장실 키? 이거 화장실 키고.
아, 가보자.
이거, 야, 이거 어디 들어와?
잠시만. 아니, 잠시만.
남자가. 어. 화장실. 화장실 키? 오케이! 빨리 나오자! 빨리 나와!
문 잠가.
이름. 여러분, 잠시만요.
빨리 나와!
어!
열렸대!
앞문을 사용해라. 앞문을 사용해라.
열렸대!
기스요.
빨리 오세요! 문이 열렸다고요!
아니, 앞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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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문. 답은 앞문. 어? 답은 앞문.
아, 아, 아.
아,
탈출인가 이제 탈출이다.
우리 집에 들어오세요.
가자. 할 것 같네.
구강 구강.
이 모든 건 내가 다 꾸며낸 일이야. 바로 말랑말랑 멸치야. 이어서 진짜 방탈출.
구강팀.
이어서 진짜 방탈출 시작하고 레디 고.
야, 너희 오빠 왜 그래? 그저 어이가 없네. 일단 방탈출이는 또 너희 집에 들어갈 키를 찾아야 돼.
맞아.
야, 근데 거기 누구 집이야? 너 여기 너희 오빠 집이 아니야? 여기 너희 집이야? 여기 우리 우리 다 우리 텐트 집이야. 누구지? 우리 우리 둘 다 사는 집인데. 아니, 누구 돈으로 샀냐고? 어, 우리 오빠. 아, 그럼 못 들어가는 거잖아.
월세가 이백만 원.
아, 진짜. 아, 그러면 너희 오빠부터 찾는 게 어때? 그래, 좋아.
안 돼.
자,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뛰어. 아, 아니, 거기 올라가지 마, 그럼. 야, 잠깐만. 아까 키 아니야? 아까 저 문을 우리가 문을 못 열었단 말이야.
어?
오빠, 어디 있다? 오빠 찾다. 어, 아까 온 길을 그대로 가보는 거야. 아까 내가 못 들어. 어, 잠깐. 여기는 어, 안 돼. 야, 거기 가면 안 돼. 야, 여기는 귀신이 붙어 있는 곳이야.
오!
여기 들어가면 그 사람은 또 악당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럼 혹시 너희 오빠 저기 들어가서 악당이 된 거 아니야?
오빠! 오빠! 오빠!
야! 야, 뽀뽀레블! 안녕! 나는 천사의 천사라고 해. 내 천사의 형, 오빠지.
아, 우리 아, 내 아는 언니가 천사거든. 그 천사의 오빠구나.
어, 널 조용히 기다렸다!
오빠. 아니야, 무슨 사람이야?
야, 조용히 빛!
오빠! 안 죽어! 오빠! 파이팅! 깔기!
너는 원하는 뽀뽀고는. 너는 원하는 뽀뽀였어. 그렇다면.
너 필요 없어! 너 같은 필요! 너 같은 거 필요 없어!
야, 이거 그렇지! 야, 진짜!
오빠! 오빠!
너의 입을 다 튀겠구나!
안 돼!
열사 다 튀겼어!
오빠!
야!
방어! 막!
어, 안 되다. 기어 기술. 음, 음.
얘들아, 도와줘!
오빠, 오빠, 핵번.
예? 야! 뽀뽀괴물, 너 원하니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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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결? 으아! 오, 왜, 구독.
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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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언니.
싸우자. 하나도 안 아파, 근데.
잠시만, 여자잖아.
야,
여자 필요 없어, 퇴퇴.
우리는 빨리 사무실로 가야 해. 너희 집. 가자.
너희 집으로.
여기, 야!
위, 위.
빨리.
난 저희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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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laughs>
야, 네가 네 오빠를 도망치는 결과는 없어.
너희한테서
오빠 진짜 왜 그래?
너희는 다 날라가라.
점점점점.
아! 나를 보여지. 아! 그걸로는 안 돼. 에, 날라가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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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어간다. 소인아, 난, 야, 잠시만!
어, 미안해.
야, 세워. 얘들아! 나는, 좋은, 야, 난 착해, 이제!
뽀뽀괴물.
수인아, 나한테 와봐. 내가 할 말 있어. 난 사실 인간이 아니라 경찰출하다가 죽은 영혼이야.
왜 목소리 글씨야, 그럼?
아니야, 수인아.
이거 귀신이야!
수인아, 그동안
왜?
안녕.
오빠.
수인아, 마지막이야.
응.
안녕.
난 고정아 오빠.
수인아, 하늘에서도 보고 있을게.
어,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해. 내가 일부러 토한 건 아니고 아, 너무 늦게 해서 토했어. 근데 이거 뜯어졌어. 나 백일통이야?
수인아, 오빠 사람으로 돌아왔어.
와, 진짜 너 야야야야야야야야.
나 사람이야.
저기요, 사람이.
끝.